안녕하세요. 골프존 리드베터 아카데미 박치우프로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힘도 빼고 타이밍을 맞추면서 비거리와 방향성까지 한 번에 좋아지는 연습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클럽을 왼손은 그립 쪽을 잡고 오른손은 이 샤프트 쪽을 잡아주세요. 그런 다음에 백스윙을 올렸다가 이렇게 요 허리까지 내리는 동작인데, 이 동작을 함으로써 힘이 빠지게 되고 이 힘이 빠지면서 타이밍이 맞아지는데요. 대부분 아마추어 분들이 다운스윙 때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많이 써지거나 아니면 힘이 들어가서 또 반대로 왼쪽 어깨가 들리는 분들이 많으세요. 하지만 이 동작을 하게 되면 백스윙 갔다가 허리까지 내리게 되려면 힘이 빠지면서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올라가서 허리까지 내리고 허리까지 내리고 허리까지 내리고 그 다음에 턴을 해주게 되면은 타이밍이 맞으면서 정타가 맞으면서 비거리가 향상되게 되는데요. 일단 아마추어 분들은 무조건 힘이 빠져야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이 동작의 포인트가 몸이 너무 많이 열려버리거나 또 힘이 들어가서 왼쪽 어깨가 너무 많이 올라간다던가 아니면 또 오른쪽 어깨가 너무 엎어치지 않도록 백스윙 갔다가 그대로 내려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. 여기서 올렸다가 허리까지 내려서 올렸다가 내리고 이 상태에서 피니쉬. 이 동작은 공 치기 전에 한 3번 정도 해본 다음에 내가 힘이 빠지면서 허리까지 잘 떨어지는지를 느껴보고 공을 쳐보시는 게 연습 방법입니다. 여기에서 허리까지 하나, 둘, 셋 내리고 네, 이렇게 쳐보시면은 아, 내가 여기까지 힘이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라고 느껴지면서 아, 내가 힘을 빼는 타이밍도 알게 됩니다. 힘을 빼는 타이밍을 알게 되니까 몸이랑 클럽이랑 같이 돌아가면서 정확하게 공을 터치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오늘 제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